네.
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어, 우리 장대장TV 시청하고 계시나요?
네네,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어디십니까, 거기?
어, 저는 이제 사는 곳이 광주광역시에 살고 있고요.
광주광역시여라.
<laughs> 네.
아따, 반가워요.
네.
아따, 어마어마, 어마어마 해불구만. 예. 광주 어디십니까?
<laughs> 어, 광주, 그, 수완지구라는 곳에 살고 있고요.
예. 수완지구요.
네네.
아따, 여러 가지로 수완이 좋겠구만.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떤 게 궁금하신가요?
네.
예.
어, 사실은 그 제가 어, 원래 일가구 이주택자였다가요.
예.
일시적 이주택을 해결하고 그냥 일, 일주택만 보유하려고 최근 정책 때문에요.
네.
세종시에 있던 거를 놔두고 광주 걸 정리를 했거든요.
네, 네.
어, 사실 광주가 조금, 네, 불안하게 갑자기 많이 올라가지고요.
네.
정리를 급하게 했는데, 이제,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광주에서 세를 살고 있어요. 그래서 세종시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요.
네.
너무 빠른 시간 내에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걸 보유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사실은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세종시가 그 국회의사당까지 이전하고 모든 걸 이전하겠다고 하면서 호가가 엄청 올라갔죠?
아, 네네. 그, 좀 더 길게 봤는데 너무 빠른 시간 내에 오르다 보니까, 네, 이게 이미 제가 생각했던 기준까지 온 것 같아서요, 이게.
네. 이거, 아, 기준까지 왔다. 그러면 이걸 그 어떤 아파트의 몇 평형을 언제 취득을 했습니까?
사실은 그거를 이제 이천십칠 년 분양을 받았고요. 산 게 아니고요.
이천십칠 년에요.
네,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에 이제 입주를 한 거죠. 이천십삼 년 말에 제가 이제 거기 가서 분양을 받아가지고 그때는 미분양이었기 때문에 네네네.
등기 이전을 했다는 거죠? 이천십칠 년 등기 이전한 거죠. 입주를 했으니까. 예.
이천십칠 년에 입주를 해서 지금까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분양을 받았으면 굉장히 싸게 받았겠네요.
<laughs> 네.
네. 그냥 줍줍이죠, 그냥.
네네.
그러면 그때 당시에 이천십사, 십오 년에 분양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오, 이천십사, 십오 년이면 지금으로부터 한 칠 년 전이니까 어, 평당 천백, 천이백 그 정도 됐을까요?
네네. 구백 대였습니다.
구백 대, 천도 안 됐을 때였네요.
<laughs> 네.
어, 몇 평대입니까?
네?
몇 평대예요? 삼십사 평?
삼십, 삼십구 평짜리입니다.
아, 삼십구 평짜리.
네.
그러면은 구-, 어, 삼억 한 오천?
어, 이제 확장비 포함해서 네, 삼억 칠천 정도 됐었습니다.
지금, 어, 시세가 어느 정도 될까요?
한, 네, 십이, 십이억 오천 정도 됩니다.
아, 이게 최근 거래됐던 가입니까? 호가입니까?
거래된 금액이요.
거래된 금액이
사천까지 됐습니다. 거래된 금액이 십이억 사천까지 됐습니다.
십억 사천가. 지금 소정, 세종시가 어마어마하죠?
네네.
네. 자, 그럼 좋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게 불과 이 국회 이전까지만 해도 어, 세종시가 그래도 많이 오른 편이었지만 이렇게 많이 오르지는 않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국회가 이전한다고 그 했, 했기 전에 그때 실거래가는 어느 정도 거래가 됐을까요?
한 칠, 팔억 선? 칠억 선?
그전에는 한 팔구억 선 정도 됐었는데요.
뭐 팔, 구억 선. 예.
네네.
그러니까 지금 이 국회 이전 이슈가 나오면서 순식간에 한 사억 가까이가 올라간 거죠.
네. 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자, 실장님께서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일지역 일가 이주택을 광주 주택을 팔았고, 광주도 많이 올랐다고 생각을 했고, 그 비과세 요건을 받기 위해서 팔았고, 뭐 잘한 것 같고요.
네. 네.
어쨌든, 어쨌든 간에 이익을 실현을 해야지 내게 되는 거지. 지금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일 주택자들이 가장 고민인 게 뭐냐면 지금 집값 많이 올랐다고 해서 공시가격을 현실가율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올리겠다.
네네.
그러면은 이제는 종부세를 떠나서 일단 재산세가 많아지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구억이 또 넘어가면 일 주택자들도 종부세를 또 내야 돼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그래서 팔지 않고 옛날부터 오래전부터 그냥 나는 가지고 있고 팔 생각도 없고 그냥 나는 생활터전이야 했던 분들 굉장히 지금 고통스러운 겁니다.
네, 맞습니다.
본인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세금만 많이 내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전략이 필요한 건데, 자, 그러면은 세종시를 팔면은 이걸 뭐 다른 대안이 있나요?
네. 네. 어 사실 다른 대안이라기보다는요. 그냥 인제 아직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 했고요.
네.
어 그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렇게 세도 많이 오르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뭐 부동산으로 돈을 크게 벌겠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사는 곳에 집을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기까지 고민이 되거든요, 이게.
사는 곳에, 그러니까 광주에.
네네. 아니면은 사실 거기까지는 생각을 해 봤는데요. 이게 '수도권 쪽으로 한번 옮겨 볼까.'도 생각을 했는데
아, 저는 그러면은 그런 생각이 있으시다고 하시다면 저는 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네.
아, 왜냐하면은 이제 세종시도 보면은 거의 샀던 금액에 어, 거의 이제 십억 가까이가 거의 상승을 한 거예요.
네. 네. 네네.
그러면은 이것도 이제, 어, 구억 이하는 비과세를 받을 거고, 구억 넘어간 거에 대해서는, 어, 이제 뭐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든지, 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어느 정도 혜택을 볼 거고, 그럼 세금은 어느 정도 양도세는 나올 수 있겠죠.
네네. 네. 네네. 네. 네네네.
그리고 이거는, 어, 이천십칠 년 팔 이 대책 이전이기 때문에 실거주 요건이 없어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거주를 안 해도 보유만 해도 되는 거지만 구억 넘어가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또 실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제가 볼 때는 실거주 하실 생각은 없으세요, 실장님.
네. 네네.
그죠?
어 네. 지금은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실거주 하실 생각이 없으시면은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대한 이 시-, 실거주 십 년에서 사십 퍼센트 받는 것은 일단은 포기해야 되는 거, 부분이고, 그럼 보유에 대한 부분인데 어쨌든 간에 보유에 대한 부분도, 어, 일정 부분 가다 보면 이걸 이제 계산해 보면 알아요.
네. 네네.
어느 정도 내가 언제 팔았을 때 어느 정도 올랐을 때 얼마 정도의 양도세를 내겠다. 이거 계산해 보세요, 꼭.
네.
예. 근데 제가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네.
세종시는 내년에 대선이 있죠?
네.
그때 세종시 얘기를 한 번 더 하지 않을까요?
사실 저도 그걸 생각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 시점에 저는 매도를 하고, 어, 이 집값이라는 거는 꼭지점을 알 수는 없어요.
<laughs> 네.
어쨌든 간에 많이 올랐어도 사주는 사람이 있어야 그게 내게 되는 거거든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때 정리를 하고 지금 광주 팔았던 그 여유자금 있죠?
네. 네네.
세종시 여유자금 있죠?
네네.
그걸 합해가지고 서울에다 하나 사놓으세요.
네. 아, 서울이로요?
네.
그 내년 대선 이후에요?
네네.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아. 네.
어때요? 좋은 답변이 됐나요? 추가 질문 있으신가요?
아닙니다. 괜찮은 것 같고요.
네.
사실은 그 서울 쪽을 좀 생각을 해봤는데 서울 쪽도 많이 올라가지고요.
서울, 서울 쪽에 사가지고, 어, 서울도 한 번씩 올라오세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우리 회사도 한번 놀러 오시고, 예, 커피 한 잔 사가지고 오세요.
<laughs> 그럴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